퀴즈쇼 바이블 첸 2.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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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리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아이고.
창세기 1장 1절 말씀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다 외웠다.
죽음을 이기시고 예수 다시 사셨네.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다시 사신 주님의 그 사랑 감당할 수 없네. 그 사랑 너무 커서 가슴이 쿵쾅쿵쾅 우리도 쿵쿵쿵 기쁨의 춤을 춰요. 오늘은 기쁨의 날 우리 모두 신나게 춤을 춰요. 예수 다시 사셨네. 사망의 권세 우리 잡지 못해. 예수 내 구원자 영원한 승리자. 기쁨의 날 우리 모두 신나게 춤을 춰요. 예수 다시 사셨네. 사망의 권세 우리 잡지 못해. 예수 내 구원자 영원한 승리자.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다시 사신 주님의 그 사랑 감당할 수 없네. 그 사랑 너무 커서 가슴이 쿵쾅쿵쾅 우리도 쿵쿵쿵 기쁨에 춤을 춰요. 오늘은 기쁨의 날 우리 모두 신나게 춤을 춰요. 예수 다시 사셨네. 사망의 권세 우리 잡지 못해. 예수는 구원자 영원한 승리자. 기쁨의 날 우리 모두 신나게 춤을 춰요. 예수 다시 사셨네. 사망의 권세 우리 잡지 못해. 예수는 구원자 영원한 승리자. 죽음을 이기시고 예수 다시 사셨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이야. 같이 성경책 준비해서 말씀 찾아보자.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다 찾았으면 선생님이 먼저 읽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따라 읽어보자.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아멘. 그럼 선생님하고 같이 한 번 더 읽어보자. 시작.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죽으시다니. <laughs> 예수님! <laughs> 예수님! 소나!
아니, 그 놀라운 기적을 일으킨 사람이 자기 목숨은 어쩔 수 없었구나.
우리의 왕인 줄 알았는데.
왕은 무슨 한낱 인간에 불과하다고. 어서 가자.
이럴 수가.
<laughs> 이제야 제대로 돌아가는구만. 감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죽지 않았겠지. <laughs>
예수님, <laughs> 예수님, 어디로 가셨습니까? 예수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당신이 옮겼거든 내게 말해주소서. <laughs>
마리아야,
예수님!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나는 죽음을 이기고 그렇게 3일 만에 부활했단다.
뭐? 다시 살아났다고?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났대.
나도 무덤에 가봤는데 비어 있었어.
아니, 진짜 예수님이 살아나신 걸까? 그게 가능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니 이럴 수가. 예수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어?
예수님!
응?
예수님!
우와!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내가 죽음을 이겼으니 나를 통하면 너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단다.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
얘들아 안녕. 다혜 전도사님이야. 우리 친구들한테 전도사님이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 만약에 우리 여기에 손에 상처가 나면 어떻게 되지? 피가 날 수도 있지. 엄청 엄청 아프잖아. 그치? 그랬을 때 우리는 여기에다가 약을 바르거나 바늘로 꼬매주거나 붕대로 감거나 대일밴드를 붙이거나 이런 것들을 하지. 그런데 있잖아. 이렇게 붕대를 감아주거나 아니면 약을 발라줘서 대일밴드를 붙인 후에 여기가 낫지 않아서 팔이 다 썩어버린 사람 있어? 아무도 없지. 우리의 손이나 아니면 우리의 모든 몸은 있잖아. 다치면 꼭 며칠 후가 지나면 이것이 깨끗하게 다 낫게 된다? 그리고 여기에 새로운 살이 생기게 되지. 그런데 이게 왜 그러는지 알아, 얘들아? 상처가 났다고 하는 것은 여기가 뭔가 아프게 됐다는 거잖아. 그런데 여기가 아프게 됐다고 하는 것은 여기 우리 몸 안에 뭔가가 자꾸만 죽었다는 거야. 근데 우리 몸 안에는 뭔가 자꾸만 살아나려고 하는 게 있거든? 그래서 죽으려고 하는 것과 살아나려고 하는 것에 둘의 싸움이 붙는 거야. 우리 살 안에서. 그런데 여기 안에서 우리의 손이 썩지 않고 우리의 손에 새 살이 돋아났다고 하는 것은 살아나려고 하는 이것과 죽으려고 하는 이 두 개가 싸웠는데 살아나려고 하는 것이 이겼다는 거야. 죽으려고 하는 것보다 살아나려고 하는 힘이 더 세기 때문에 여기에 새로운 살이 생겨났다고 하는 거지.
얘들아 있잖아. 오늘은 어떤 날이냐면 예수님이 우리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고 우리 지난주에 배웠잖아. 그치? 우리 태양이를 위해서, 다은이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지성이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유윤이를 위해서, 찬영이와 혜인이와 찬열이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이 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룻밤, 이틀밤, 그리고 지나고 그 다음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서 오늘은 있잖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부활주일이라고 이야기. 근데 어떻게 예수님이 죽었는데 다시 살아난 걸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던 걸까, 얘들아? 있잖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이 죽었다고 생각했어. 심지어 예수님이 너무나도 죽기를 원했던 사탄들조차 예수님이 이제 죽었다, 아싸, 그러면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했었지. 그런데 있잖아, 예수님이 갑자기 3일 만에 무덤을 문을 빵 열고 살아나신 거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는지 알아, 얘들아? 있잖아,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났던 거냐면, 아까 전도사님 여기 살에 새로운 살이 나으려면 뭔가를 자꾸 죽이려고 하는 힘과 뭔가 자꾸 살아나려고 하는 힘에 싸움이 붙는다고 이야기했잖아. 그치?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 죽음의 힘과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려고 하는 이 힘이 싸움이 붙은 거야. 그런데 누가 이겼을까? 맞아. 살아나려고 하는 힘이 이긴 거야. 왜냐하면 어떠한 것도 예수님을 죽음이라고 하는 것에 가두어둘 수 없었어. 감옥에 예수님을 가두어 두듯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에 예수님을 가두어 둘 수 없었어. 그래서 아무리 예수님을 죽음에다가 가두어 두려고 해도 예수님 안에 있는 살아나려고 하는 힘이 훨씬 세고 컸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음을 빡 이기시고 이 세상에서 다시 살아나신 거야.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전도사님을 따라서 이야기해 볼게요. 부활. 얘들아, 예수님은 있잖아, 돌아가셨지만 돌아가신 것으로 끝나지 않으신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 왜냐하면 죽음도 어떤 것도 예수님을 이길 수 없기 때문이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예수님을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있잖아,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시고 제자들 앞에 나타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있잖아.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 우리 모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죽기는 하지만 죽고 나서 끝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토록 함께 살 거야 라고 말씀하셔. 오늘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을 기념하며 그것들을 기억하며 예수님께 감사하는 날이야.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셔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예수님 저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거기에서 끝나지 않으시고 다시 살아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또한 예수님처럼 죽지만 다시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런 모든 마음 모아서 우리 양미 선생님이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오늘 말씀으로 같이 기도해보자. 예쁘게 기도서 만들고 두 눈 꼭 감고 선생님이 기도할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매일매일 만나기를 소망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모두 만나주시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헌금하는 시간인데요. 우리 친구들 준비하신 헌금 하나님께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
자.
Yo, 말씀을 외워볼까? 마태복음 21장 9절 하반절.
마태복음 21장 9절 하반절.
마태복음 21장 9절 하반절.
마태복음 21장 9절 하반절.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쉽게 볼까요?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다 외웠다.